우리 견우는요, 술 세 잔 이상 마시면 안 돼요. 술에 약하거든요. 그리고 카페에 가면 콜라나 주스 마시지 말고 꼭 커피를 마시세요. 애 같은 건 진짜 싫어하거든요. 아, 저, 죄송해요. 전 이거 한 잔만 마시고 일어날게요.
아, 예.
어휴.
아유, 아유, 뭐야?
아.
뭐가 들었나?
야, 도연아.
아,
도연아, 너 뭐 하는 거야?
아, 견우야 미안해.
안 되겠다. 난 너 엎혀. 난 너 엎히자고.
업히라고 말한 거 맞지?
어, 연기 좋아. 어, 빨리 나한테 엎혀.
미안해, 견우야.
아.
견우야.
야!
오! 와! 발바닥 싹 쓸렸어요.
야! 대단하네. 어?
랑흥헝렁 주자.
이야, 발로 초자 대단하네.
아.
어?
와.
이게 그 칠 등신이라 그래. 어? 아, 팔 등신인가?
아, 미안합니다.
야, 대단하네.
대배우를.
그 왜 대배우가 그런 걸 치우고 있어요?
저 배우님, 제발 좀 저 쓰레 좀 주세요.
조현 씨, 예. 그런 소품에 대한 강박관념을 버려야 돼요.
아, 예.
예? 우리 우리 배우로 나오셨는데 이거를 왜 이렇게 하시냐고요.
아니,
자, 은영 씨 한번 볼게요. 은영 씨.
네.
레디 액션.
안녕하세요. 아, 잠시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어, 연기 좋다. 어? 어, 연기 좋아.
안녕하세요. 네. 저희 우선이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게 있어서요.
어, 감정 좋은데?
아니, 우선이는요. 술은 세 잔 이상 못 마셔요. 그리고 항상 콜라는 제가 못 먹게 하고요. 항상 물 마시라고. 더 이상은 말 못하겠어요.
어.
어머. 저 가볼게요. 어머, 어머. 너무 취하는 것 같아요.
어, 어머, 어머, 괜찮으세요?
아, 어머, 어떡해.
어?
어머, 어.
야, 은영아. 야, 너 뭐 하는 거야? 야, 나한테 엎혀. 엎히라고.
우선아, 우선아.
아.
아, 가긴 어딜 가요?
아니, 다리가 길어졌다.
어! 어!
아니, 뭐야, 십이 등신이야.
어!
잠깐만요.
뭐야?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노란 코그늘 아래.
아이, 뭐야? 아유, 나 캐스팅하네.
가지랑.